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네, 여러분 이제 주말 잘 보내고 오셨죠? 오늘 이제 월요일장이 시작이 됐는데요. 일단 시장 자체가 너무 좋았죠. 지난주 금요일날 시장이 어떻게 될지 이제 미국장 흐름을 좀 봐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월요일 시장이 우리가 살아나면 또 괜찮아진다. 근데 만약 이제 빠지게 되면 이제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예, 오늘 장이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이제 마감이 됐고요. 미국장도 아마존 이슈는 딱 이제 금요일장에만 영향을 주고 더 이상은 영향을 주지 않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좀 긍정적으로 이제 시장 흐름이 연출이 됐고, 여러분들 뭐 걱정 다 뒤로 하고 좋은 출발이 보였기 때문에 이제 뭐 크게 걱정하기보다는 평상시처럼 이렇게 매매를 하셔도 되는 상황이다라는 부분이 이제 기분 좋은 부분이었고요. 그거보다 이제 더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오늘 장이 괜찮으면 제가 이제 종목 봐두고 있는 게 있는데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도 시켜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장이 좋아서, 게다가 이제 오늘 호재성 소식이 바로 나오자마자 이제 삼천당 제약이란 걸 여러분들께 무료 문자로 이제 보내드렸죠. 여러분들께 이제 무료 문자를 뭐 세 시 좀 전후 해가지고 예, 보내드리게 된 것 같아요. 예, 근데 여러분들께 이제 메시지 보낸 이후에 십 퍼센트 이상 더 올라서요. 예, 십오 퍼센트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제 메시지 보내드린 건 오만 칠천오백 원, 예, 내외에서 이제 매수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제 바로 이제 이 구간에서 움직일 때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건데, 어쨌든, 어, 매수를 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예, 오늘 벌써 뭐 사자마자 십이 퍼센트 정도, 십 분, 이십 분 만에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난 상태에서 마감을 할 수 있게 돼서 제가 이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수익도 안겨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은 화이팅! 예, 오늘로서 끝이 아니라 내일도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기분 좋게 수익 좀 취하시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당연히 이제 주제가 어, 뭐 시장도 괜찮고 오늘 종목 추천 나간 것도 이제 삼천당 제약이기 때문에 삼천당 제약에 대한 예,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참, 음, 그리고 이제 어, 무료 문자는 어떻게 받는 거예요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죠. 지금 현재 이제 저한테서 무료 문자 받으신 분들이 한 이천 명이 좀 넘게 계시거든요. 아직도 무료 문자 신청하는 법을 몰라서 예, 신청 못 하시고 계신 분들은 지금 여기 화면 상단에 보시면 예, 지금 나오는 전화번호 있죠. 여기로 여러분들 이제 무료 신청, 예, 문자 신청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요 등록이 됩니다. 예, 그러면 제가 자주 보내드리진 않습니다. 예, 종목을 자주 보내드리진 않는데 뭐 일주일에 많아야 한 번 정도, 예, 일, 이 주에 한 번 정도 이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럼 종목이 날라올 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있게 보시거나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 예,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예, 그래서 못하신 분들은 바로 또 오늘 신청하시면 바로 좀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삼천당 제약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삼천당 제약은 사실 여러분들께 이번에 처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예, 이 유월 달에 주가가 이제 오만 원대 초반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언급을 드렸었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삼천당제약 같은 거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주가 바닥일 때 매집을 해놓고 뭐 시간이 언제가 걸리든 간에, 예, 분명히 이제 시장에서 부각받을 상황이 올 것 같으니 매집을 바닥권에서 해놓고 기다려보면 좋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었어요. 한 두 번 정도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삼천당제약, 예, 주가 바닥이잖아요. 지금 재미없잖아요. 이런 거 이제 바닥권에 사놓고 있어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삼천당제약이 그 경구용에 있어서는 지금 제가 봤을 때 전 세계에서 경쟁력이 가장 세요. 가장 큰 회사입니다. 경구용 만드는 기술. 특히나 이제 에스티팜 이야기하면서 우리 백신 이야기 막 할 때 그때 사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경구용 쪽으로 좀 흐름이 갈 수 있다. 이와는 코로나 간편한 알약 치료제 개발 어디까지? 요거 관련해 가지고 또 우리가 살펴볼 게 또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후속타로 보고 있는 게 이제 경구용인데, 경구용을 왜 후속타로 보고 있냐면 뭐 백신 같은 경우나 치료제 같은 경우가 경구용제로 이제 개발이 되게 되면 비용도 감, 감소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영하 몇십 도에서 이 운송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운송 부분도 편해지지만, 일단은 가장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돈, 그리고 편리하게 누구나 상당히 빠르게 백신을 접종할 수 있다라는, 예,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경구용 움직임이 상당히 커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지난주에 또 화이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치료제는 이제 백신이 아닌 치료제는 경구용으로 만들겠다, 뭐 이런 이제 발표도 했었죠. 자, 그리고 오늘 기사 내용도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어떤 기사가 있었냐면, 우리나라 정부도 먹는 코로나 약 개발 어디까지 왔냐, 정부는 제일 빠른 약을 일 순위로 예, 구매를 하겠다라는 의사도 이제 밝힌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어, 지난주부터 시작해서 슬슬 경구용 제품에 대한 예, 어떤 이제 시장의 관심이 서서히 이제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뭐 이제 흐름이 좋으면 이제 말씀드리겠다고 했던 종목이 아, 다름 아닌 이제 삼천당 제약이었다, 예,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다른 종목도 있습니다. 그건 또 수요일날 라이브 방송에서 또 추가적으로 종목 이야기는 해드릴 예정에 있으니까 수요일 라이브 방송도 꼭 참석을 해주시고요. 자, 본론 이야기로 들어가자면, 삼천당 제약이 그러면 오늘 왜 갑자기 뜬금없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 장중에 하락을 하다가 세 시 전후해 가지고 왜 갑자기 급등이 나오더니 장 끝날 때까지 올라가면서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마감이 됐을까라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전에 삼천당 제약을 모아가라고 이야기했던 바-, 가장 큰 부분이 경구용 테마인데, 실제적으로 경구용 제품에 있어서 얘네들 플랫폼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에스패스 기술이라고 있는데, 이 에스패스 기술이 경구용 제품을 만드는 기술 중에 가장 앞서 있는 기술이에요. 예, 보통은 주사제와 경구용의 차이를 보게 되면, 주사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빠르게 몸에 흡수가 되면서 이 작용을 하는데, 경구용 같은 경우에는 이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거기서 이제 약효가 퍼지기 때문에 타깃과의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과가 아무래도 주사보다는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알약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이제 문제점들이 있다라는 얘기인데, 이 에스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주사제와 거의 비슷한 효능을 낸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피에스 기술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부각받고 있는, 예, 경구용 제품을 만들 때 부각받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국내에 이런 세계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경구용 제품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는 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예, 이런 부분이었는데요. 소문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예, 어떤 소문이 있었냐면, 인슐린 주사 있잖아요. 우리 배에다 맞는 인슐린 주사, 당뇨병 환자들, 예, 이 주사를 경구용 제품으로 만드는 거. 예, 그래서 뭐 이천억 정도 투자를 받았다라는 소식이 있었고, 예, 다 썰이었습니다, 사실은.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썰은 이제 백신, 이미 백신을 만들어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회사와 손을 잡고 그 백신을 갖다가 경구용으로 만든다. 삼천억 정도 투자를 받는다. 뭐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그게 공식화되진 않았고 기사를 통해서만 나왔기 때문에 루머로 사람들이 치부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가가 안 올라간 거 보면, 예, 루머로 치부를 했었다는 부분인데요. 오늘 이 두 가지 공시 내용, 아, 기사 나왔던 내용에 대해서, 루머 내용에 대해서 그거를 공식화하는 날이었습니다. 예, 한마디로 회사에서 공시를 냈는데요. 거두절미하고 공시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예, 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어요. 이게 이제 공시가 두 개가 연달아서 나왔는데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삼천당제약 먹는 인슐린 이천억 투자 유치의 추진과 관련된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을 한 거죠. 발생 일자는 오월 삼일 날 한국경제 지면을 통해서 나온 기사 내용입니다. 자, 본 공시는 오월 삼일 날 한국경제에서 보도한 삼천당제약 먹는 인슐린 이천억 투자 유치 추진에 대한 해명 관련 공시다 라는 부분이고요. 네, 당사는 중국 파트너사에 오월 십일 텀 시트를 전달 후에, 이 텀 시트란 게 뭐냐면 본계약 체결 전에 사전 협의하는 겁니다. 예, 한마디로 뭐 핵심 조건들은 뭐냐, 아, 또 상호 이쪽에서 원하는 거 이쪽에서 원하는 거 막 이렇게 조율하는 거, 그건 조율하는 거를 이제 텀 시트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텀 시트를 전달 후에 세부 내용이나 임상 일정 등의 협의를 진행한 결과 칠월 삼십일일에 텀 시트를 체결하였다. 즉 칠월 삼십일일이면 이번, 이번 주 이제 토요일이었잖아요. 토요일 날 계약을 체결하고 바로 일요일 건너뛰고 이제 월요일장에 바로 이제 공시를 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이 파트너사는 중국 기업 중 인슐린 등 주사형 당뇨 치료제 판매 일 위 기업인 통화동보제약이라는 회사입니다. 통화, 통화동보사로 오럴 인슐린 및 오럴 지엘피 원의 중국 내 임상 및 허가에 소요되는 비용을 전액 파트너사가 부담한다는 내용이다. 예. 한마디로 예전에 나왔던 기사, 먹는 인슐린 이천억 투자 유치 추진, 이게 팩트라는 이야기죠. 예, 뭐 이게 이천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모든 임상에 들어가는 모든 소요 비용을 갖다가 상대인 통화동보제약에서 모든 금액을 대서 지금, 어, 인슐린을 경구용 제품으로 만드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공식 확인을 해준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있는데요. 이게 바로 시장에서 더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입니다. 지금은 인슐린보다 오히려 백신이 더 관심이 많으니까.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 풍문 또는 보도의 매체는 이투데이였고요. 오월 칠일날 기사 내용입니다. 삼천당제약 세계 최초 경구용 코로나 백신 개발에 글로벌 제약사와 삼천억 투자 협의 중이다. 이런 기사 내용이 있었다는 거죠. 여기에 대한 해명 공시, 해명 공시 관련 재공시다 라는 부분인데요. 자, 이것도 팩트인지 아닌지 한번 봐볼까요? 자, 당사는 해외 백신 개발 파트너사와 코로나 백신 원료 공급 관련해서 엠티에이 파트너사의 원료를 공급받아서 경구용 제품의 비임상 및 임상 제품을 제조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알파, 영국에서 발생된 알파 코로나와 그다음 베타 바이러스까지 추가한 경구용 백신 제형을 완성하였다. 이미 완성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이후 인도에서 발생된 델타 변이의 세계적 확산으로 인해서 파트너사에서 현재 제형 완성된 경구용 백신이 델타 변이에도 효능이 있는지 추가 시험을 하자는 요청이 와서 시험을 진행 중에 있다. 소름이 확 돋지 않습니까? 예, 추가적으로 임상기간 단축을 위한 방안을 규제기관과 협의한 결과 규제기관으로부터 긍정적인 답변을 수령하였다. 그래서 현재 북미와 인도 및 제삼 국가, 유럽 파트너사들과 비즈니스 관련 협의를 진행 중이다. 향후 관련 사항들이 구체적으로 확정된 시점 또는 삼 개월 내에 재공시하겠다. 예, 이런 이제 내용의 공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재빠르게 여러분들께 이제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었습니다. 예, 이 가격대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다면 뭐 이거는 이제 경구용 쪽에 있어서는 그냥 단숨에 대장으로 등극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다. 왜냐하면 아까 보셨죠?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완성을 했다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하나, 지금 현재 유행하고 있는 델타에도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만 추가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한다면, 지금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나 백신을 준비하고 있고 지금 하고 있는 회사들은 상당히 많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속도적인 측면에서는 아, 이미 게임이 끝난 거나 다름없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들만한, 예, 그런 내용이 이제 나왔다는 거죠. 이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오늘 삼천당 제약을 문자를 받고 매수하신, 예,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오늘로서 끝날 문제는 아닌 것 같다. 주가가 예, 더 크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뭐 저도 기분 좋게 업로드를 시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들 내용들을 보니까 에스티팜에 대한 언급이 최근에 안 한다. 어? 많이 좀 사랑해 주세요. 에스티팜에 대한 언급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던데, 에스티팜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잘 되고 있고요. 이것도 여러분들 지금 삼천당제약처럼 기다리는 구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예, 이런 비슷한 그림으로 튀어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제 업데이트 될 만한 내용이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예, 업데이트 되는 내용이 나올 때마다 제가 언급은 해드리고 있죠. 예, 해드리고 있는데, 뭐 지금은 뭐 그 이후에 제가 최근에 업데이트 해드린 내용 이후에 새로 업데이트 할 내용이 없어서 말을 안 하는 거지 관심을 안 갖고 있는 건 아닙니다. 아직까지도 가장 좋게 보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요. 걱정 마시고 이것도 어 뭐 중요 내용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제일 가까운 부분은 그거죠. 이제 백신 임상 이제 시작한다. 지금 면역성 테스트를 지금 시험 중에 있잖아요. 이거 끝나게 되면 이제 뭐 물질에 이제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만 판명이 되면 이제 바로 임상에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이고, 연내에 임상이 진행될 거니까 이제 하반기 중에는 이제 임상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또다시 이제 기대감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실질적으로 백신을 만들어서 성공할 수 있는 기업이냐가 중요하잖아요. 예. 에스티팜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이 기술은 어, 충분히 백신을 만들면 예, 큐어백보다 훨씬 더 성공 가능성이 높은 예, 물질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고, 그리고 임상을 진행할 수 있는 환경이나 배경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요거는 이제 또 제가 또 수요일날 더 자세하게 예, 코멘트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번 주 수요일날 예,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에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그리고 오늘 기분이 좋았으면 예, 좋아요, 구독, 예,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십시오. 대바이!